안녕하세요. 머니트레이너 장빈입니다. 이번 자본주의 정복하기 영상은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돈이란 무엇이고 소비를 왜 통제해야 하며 금융지능을 왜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 3부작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들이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트레이너 장빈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은행과 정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에 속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외면하는 걸 수도 있겠죠. 이번 자본주의 정복하기 시리즈의 첫 영상은 자본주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한국은행과 조폐공사에서 돈을 찍어냅니다. 돈을 만들어내는 데 들어가는 원가와 그 돈을 시장에 풀어냈을 때 사용되는 가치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돈을 만들어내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시장에 통용되는 가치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돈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돈을 시장에다가 풀게 되면 국민들이 소비할 때 세금으로 일부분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국가에는 이익이 생깁니다. 이렇게 화폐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국가에 생기는 이익을 시뇨리지, 화폐 주조차익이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국가도 지속적으로 이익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화폐를 지속적으로 찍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시장에 이런 식으로 돈의 양을 늘리는 게 정부뿐만이 아니라 은행도 있습니다. 그 비밀은 대출에 숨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은행에 100만 원을 맡기면 은행은 그 100만 원에서 나라에서 법으로 정한 지급준비금을 한국은행에 예탁하고 나머지 금액을 B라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때 그 큰 금액을 현금으로 받지 않죠. 휴대폰 앱이나 통장에 찍혀있는 인터넷 숫자로 받게 됩니다. 그럼 이때 실제로 은행에서는 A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받은 100만 원 중 한국은행에다가 예탁해야 되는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은행은 그 남은 금액에서 또 지급준비금을 한국은행에 예탁하고 나머지 금액을 C라는 사람에게 대출해줍니다. 이렇게 은행에서도 사람들이 맡긴 돈을 무한정으로 복사하는 돈의 양을 늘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은행이라고 하는 기관 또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서 마진을 남기는 영리 목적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시장에는 지속적으로 돈의 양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시장 경제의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은 지속적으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주의는 유통의 과정을 겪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1,000원 주고 산 물건이 있다면 누군가에게 그것을 되팔 때 1,100원, 1,200원의 마진을 남겨서 판매하게 되거든요. 이 때문에 과거에 1,000원이면 살 수 있었던 것들을 1,100원, 1,200원에 주고 사야 하고 1,000원 주고 이만큼의 물건을 살 수 있었던 걸 지금 와서 보면 1,000원 주고 요만큼의 물건밖에 사지 못하는 물가 상승과 자산 가격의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숫자의 화폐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즉, 내가 가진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가는 오르고 내가 가진 화폐의 가격이 떨어지는 통화팽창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이 백날 천날 죽어라 일해서 월급을 받아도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지는 이유와도 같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만큼 내 월급이 올라주지 않기 때문이죠. 이때 어떤 사람들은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국가가 그렇게 찍어낸 돈을 국민들이 소비하지 않고 가만히 쥐고만 있다면, 또는 은행에 돈을 맡겼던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그 돈을 모두 찾아가려고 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때 우려될 수 있는 것이 실물 경제가 마비되는 것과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뱅크런 사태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언제 물가가 미친 듯이 폭등하고 언제 은행이 파산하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세상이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자본주의 시대에서 내가 가진 돈과 내가 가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필연적으로 자본주의 속성과 돈이 가진 성격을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자산과 부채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자산은 나의 지갑에 돈을 넣어주는 것이고 부채는 나의 지갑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채가 아니라 자산을 모아가야 한다는 걸 이해해야 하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매달 유지비를 지출해야 하는 자동차는 부채이고 1년에 한 번씩 나에게 배당금을 주는 주식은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자산이라는 걸 매입할 때는 여러 가지 성격을 가진 자산들을 골고루 매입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자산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부동산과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질 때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주식은 엄연히 다른 성격을 가진 자산입니다. 만약 부동산에만 너무 치중되어 있는 자산을 매입해 오셨다면 최근과 같은 역전세난, 금리 폭등, 모기지 사태 같은 것들이 일어났을 때 버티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또는 주식으로만 자산을 모으고 계셨었다면 최근 코로나와 같은 사태 때문에 증시가 무너졌을 때 버티기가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자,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자본주의 시대에서 언제 물가가 폭등하고 은행이 망할지도 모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본주의 시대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이 있다면 반대로 꼭 이익을 보는 사람들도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의 속성을 이해한 자산가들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자본주의 시대에서 자산가가 되기까지 어떤 것들을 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자본주의 시대에서 부속품으로 굴러가는 방법이 아닌 이 세상을 역행하는 방법을 공부했을 겁니다. 이번 자본주의 정복하기 영상은 총 3부로 제작될 영상이며 남은 2개의 영상에서는 자본주의 시대에서 우리가 속고 있는 소비에 대한 내용과 우리나라 사람들의 금융진흥에 관련된 내용을 담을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니트레이너 장빈이었습니다.